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 24절기 중 22번째 절기인 동지입니다. 동지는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절기인데요. 작은 설이라고도 불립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동짓날 팥죽을 써 조상께 제사 지내고 벽과 대문에 팥죽을 뿌려 새해 무사 안위를 빌던 풍습이 있었고요. 동지 팥죽의 새알은 가족 나이수대로 넣어 끓이던 풍습이 있었습니다. 오늘 뜨끈한 동지 팥죽 한 그릇 하시고 코로나19가 물러나길 함께 빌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18일 0시부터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됐습니다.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에선 100명 미만으로 운영하고 목욕탕의 출입 인원도 제한했습니다. 2단계가 시행되자마자 한라 사우나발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방역당국이 다급해졌습니다.
식사 등 소모임을 중심으로 산발적 집단 감염이 발생함에 따라 중점 관리시설과 일반 관리시설 이 분야별로 3단계에 준하는 조치도 적용할 방침입니다.
우선 100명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된 장례식장에서의 음식 접대는 유가족을 제외하고는 전면 금지됐습니다. 결혼식장의 경우 추가 적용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목욕탕은 4제곱미터당 1명에서 8제곱미터당 1명으로 강화됐고 발한실을 비롯해 냉탕과 온탕, 매점 운영과 에어로빅 등 실내 체육행위도 금지됩니다. 피부관리실과 마사지숍 등 신체 접촉이 불가피한 업종은 8제곱미터당 1명으로 제한하되 위반 사항 적발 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가 적용됩니다. 문제는 방역관리와 역학조사, 검사 인력입니다. 제한 조치가 강화된 만큼 방역관리 인력이 추가 소요되고 확진자 급증으로 동선 파악 등 역학조사 인력도 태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접촉자로 분리되지 않은 전수조사자 이런 경우는 저희 관련된 기관과 협의를 해서 민간 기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대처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산발적 전수조사가 이뤄지면서 9천 명분의 진단키트를 비롯한 의료자원의 소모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191개 음압병상 이외에 추가로 45개의 병상을 확보한 상태고 의사와 간호사 등 160여 명의 의료진도 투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으로 마음을 놓고 있던 제주자치도가 갑작스런 사우나발 확진자 폭증으로 플러스 알파 조치를 내놓았습니다.
한라사우나 인근 제주 동문시장 내 야시장 운영이 일시적으로 중단됩니다. 제주 동문 전통시장 상인회는 해당 사우나를 시장 상인들이 자주 이용했고 시장 내 코로나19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 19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야시장 운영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인회는 시장 인근에 코로나19 임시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상인들이 쉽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달라고 제주시에 요청했습니다. 제주자치도가 도내 5성급 호텔과 휴양 콘도미니엄 등 7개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예약률을 조사한 결과 한 호텔의 경우 지난달 말 75%의 예약률을 보이다 이달 말은 23%의 예약률을 보여 52% 감소했습니다. 이는 최근 사우나발 확진자 급증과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시행으로 입도 전 검사 의무화 소식이 알려지면서 관광객들이 제주 방문을 자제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제주 드림타워 복합리조트가 공식 개장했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은 별도 개장식 없이 오늘부터 드림타워 호텔과 부대시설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랜드 하얏트가 1,600개 객실과 14개 레스토랑 운영을 맡고 K패션 전문 쇼핑몰과 38층 스카이데크 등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드림타워는 지하 6층, 지상 38층, 높이 169m로 롯데시티 호텔보다 2배 높고 연면적은 30만 제곱미터로 63빌딩의 1.8배에 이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입니다. 오늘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지금 용담 해안도로 무지개 다리 있는 근처에 나왔어요. 진짜 하늘 색깔이 요란한데요. 자, 이곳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카페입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요. 여기가 원래 포토존인데요. 지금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사진 찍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예쁘죠? 공간이요, 널찍널찍해서 한쪽은 빵, 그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음료를 주문받고 있어요. 자, 여기는 로스팅 룸인데요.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로스팅을 한대요. 와, 이곳에서 엄청 많은 양의 커피가 로스팅이 되겠죠? 그리고 빵도 엄청 많아요. 오, 쭉쭉 <laughs> 원하는 거를 고르면 돼요. 오, 여기 너무 예쁜 크로와상들이 있어요. 여기 딸기 크로와상. 아까워서 먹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청포도 크로와상.
그리고 그 밖에 다양한 종류의 타르트가 있습니다. 오. 자, 저는 아메리카노하고 애플파이를 시켰어요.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저는 밖에 이 차가운 공기를 <laughs> 상상하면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도두 무지개 다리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과 함께 파도가 부딪히는 하얀 거품 파도, 이거를 같이 보는 게 기분 너무 좋아요. 거기에다가
애플파이. 예? 애플 가득.
제가 좋아하는 시나몬 맛도 많이 나요. 맛있어요. 커피. 아, 따뜻하고 좋아요. <laughs> 네, 오늘 용담 해안을 바라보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했습니다. 해안가, 바다, 커피. 생각만 해도 너무 낭만적인 단어들 아닌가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여행 위시리스트에 올려놓으시고요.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 제주의 추위는 한결 나아졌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올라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 밤사이에는 기온이 낮아 춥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모레 밤에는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한라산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0에서 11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아침까지 흐리다가 오후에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4에서 6도, 낮 최고기온은 12에서 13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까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9에서 13m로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2.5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내일 제주 전해상은 흐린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에서 0.5에서 1.5m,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인천과 김포공항은 구름 약간 껴있고요. 울산공항은 오후 한때 박무가 끼겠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사전에 운항 정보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